이번에 소개할 이벤트 상품은 약단밤입니다. 요즘 같은 쌀쌀한 날씨에 제격인 것 같아요. 이벤트 내용 소개에 앞서 약단밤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까요? 우선 후라이팬을 준비해 주시고요. 그런 다음 드실 만큼 채워주시면 됩니다. 뚜껑을 닫고 15분 정도 중약불에서 익혀주시면 됩니다. 참 간단하죠? 15분 빨리 익히도록 할게요. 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 잠깐만요. 골고루 익혀지게 흔들어 줄게요. <laughs> 드디어 끝났네요. 기대되는데요? 자, 열어볼까요? 와, 군침 돌죠? 미치겠다. 저 비주얼 좀 보세요. 와, 진짜 달달하다. 여러분, 먹고 싶죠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놀라지 마세요. 자, 지금부터 보고 계신 영상에 휴대폰 번호 뒷 네 자리와 함께 신청합니다 라는 댓글을 선착순으로 남기시는 50명에게 약단밤 1kg 한 망을 공짜로 드리겠습니다. 고민하는 순간 기회는 사라집니다.